이 프로그램은 KBB 한국불교방송, 방송포교 후원단체 천불회의 소중한 후원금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한국 불교가 남긴 위대한 유산 강승민입니다. 불자와 비불자가 궁금해하는 불교 용어를 불교가 남긴 문화재와 함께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오늘 준비한 불교 용어와 한국 불교가 남긴 위대한 유산은 대세지보살과 보물 제1047호 금동대세지보살좌상입니다. 대세지보살은 지혜를 상징하며 머리에 보병을 가진 보살로 지혜의 빛으로 이 세상을 비춘다는 보살입니다. 독존으로 신앙되기보다는 아미타불 삼존불의 오른쪽 협시보살로 표현되는 것이 일반적이며 왼쪽에 위치한 자비를 상징하는 관세음보살과 함께 삼존불로 제작됩니다. 대세지보살은 세지 또는 득대세라고도 하며 지혜의 빛으로 이 세상의 모든 것을 골고루 비춘다는 뜻에서 무병광이라고도 부릅니다. 정토교의 경전인 관무량 수경에 나오는 원광을 지닌 채 온 세상을 폭넓게 비추고 있다. 머리 꼭대기의 육발 위에는 한 개의 보배병을 이고 있다에 의거하여 머리에 보관의 보경이 있으며 대세지 보살상으로 인지합니다. 대세지보살의 한국 불교가 남긴 위대한 유산은 보물 제1047호 금동대세지보살 좌상입니다. 지혜로 중생의 어리석음을 없애준다는 대세지보살로 연꽃 대자 위에 앉아있는 작은 금동상입니다. 머리에는 꽃무늬와 갖가지 보배로 화려하게 장식된 보관을 쓰고 있으며 정수리에는 상투 모양의 육계가 큼직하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보관 전면에 보병이 새겨져 있는데 이는 오른손에 들려있는 경전과 함께 이 보살상이 대세지 보살상임을 알려줍니다. 신체에 비해 작은 얼굴에 은은한 미소를 띠고 있으며 세련된 모습으로 탄탄한 인상을 주며 신체 또한 매우 탄력적인데 가슴은 양감 있게 표현되었습니다. 허리와 배는 거의 구별되지 않게 하여 날씬한 모습으로 자연스럽게 흘러내린 옷자락은 등에 짧은 스카프로 표현되었습니다. 가슴까지 바싹 치켜 입은 치마는 정면에서 주름을 지게 하여 띠를 메고 있으며 퍼지는 치마를 매기 위해 허리에 또 하나의 띠를 묶은 것이 특징적입니다. 온몸에 크고 화려한 구슬 장식을 휘감고 있으며 대자는 연잎이 세 겹으로 중첩된 연꽃대자인데 연잎은 테두리에 단위진 특징적인 모습을 보입니다.
불상의 얼굴 표정, 날씬한 허리, 치마의 주름담과 허리띠, 전신의 구슬 장식, 연꽃 무늬 등을 종합해보면 14세기 말 내지 15세기 초의 보살상으로 추정됩니다. 불교 용어와 함께 알아본 한국 불교가 남긴 위대한 유산, 대세지보살과 보물 제1047호 금동대세지보살 좌상. 오늘 준비한 불교 용어와 아름다운 한국 불교 문화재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